가수 청하가 동료 뮤지션 백예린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. 청하가 십팔 일 오후 두 시 서울 중구 명동 메사홀에서 세 번째 미니 앨범 Blooming Blue, Blooming Blue 발매 기념 쇼케이스를 열고 취재진을 만났다. 이번 앨범은 청하가 롤러코스터 발표 이후 약 여섯 개월 만에 새롭게 발매하는 것, 특히 이번 앨범에는 백예린이 작사 작곡한 From Now On, From Now On 이 실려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상황. 청하는 제가 제이와이피 연습생이었을 때 예린이와 친하게 지냈고 연락을 자주 못하다가 어떻게 연락이 닿아서 내가 애정을 갖고 있는 곡을 주게 돼서 기쁘다 며 작업을 같이 하게 됐다 고 말했다. 이어 그는 이번 앨범에서 가장 녹음이 빨리 끝난 곡이다. 편안한 분위기에서 작업이 진행됐다. 이 자리를 빌려 예린이에게 고맙다고 다시 한 번 전하고 싶다 며 훈훈한 인사를 전했다. 한편 타이틀곡 Love You, Love You는 데뷔곡 Why Do N T You Know We 프로듀싱팀 오레오의 작품. 청량한 트로피컬 사운드를 기반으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멜로디와 견고해진 청하의 목소리가 잘 어우러졌다. 한편 청하의 새 앨범 전곡 음원은 십팔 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. 와이티엔 스타 강래리 기. 자, 엔알케이 골뱅이 와이티엔플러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출처는 엠엔에이치엔.